자, 69페이지 심화문제 1번의 조건부 서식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1번 조건부 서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게 전체 취업률이 56.8입니다. 56.8보다 취업률이 이 56. 평균보다 큰 부분만 노란색으로 채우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자, 취업률 부분 쭉 블럭 씌울게요. 취업률 부분 쭉 블럭 씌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메뉴에 조건부 서식 클릭을 하신 다음에 셀 강조 규칙 클릭하시고 그 옆에 보다 큼 있습니다. 셀 강조 규칙 보다 큼 클릭 하신 다음에 여기에 숫자를 56.8이라고 쓰지 마시고요. 이게 취업률이 이렇게 취업자나 졸업자 형에 따라서 요 총 취업률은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쓰는 게 아니라 56.8 요 셀을 클릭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는 $F $10이 들어가요. 그러면 이 숫자가 바뀌더라도 알아서 조건부 서식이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으로만 채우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자, 적용할 서식 부분 클릭을 해주시고요. 클릭한 다음에 사용자 지정 클릭을 하신 다음에 왜 사용자 지정 들어가냐면 노란색 채우기만 없어요. 꼭 이렇게 사용자 지정에서 채우기 들어가셔가지고 채우기 클릭을 한 다음에 노란색 해주고 확인 클릭, 확인 클릭하면은 이렇게 색깔이 노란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그 다음 2번 문제를 또 해볼게요. 2번은 홍보 대상 부분에 이 숫자 말고 취업률하고 홍보 대상이 지금 숫자가 똑같아요. 홍보 대상 부분에 이거를 신호등, 그러니까 노란색, 초록색 동그라미, 빨간색 동그라미, 뭐 노란색 동그라미. 그러니까 좋은 홍보, 지금 홍보 대상 할 좋은 거는 초록색으로, 중간은 노란색으로, 안 좋은 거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깔만 표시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래서 블록 씌우고요. 조건부 서식 클릭한 다음에 아이콘 집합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뭐 동그라미로 해줄 수도 있고요. 화살표로도 해줄 수 있고요. 깃발로도 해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 도형으로 해줄게요. 도형에 저기 삼색 신호등 클릭했습니다. 그랬더니 숫자 옆에 이렇게 신호등 그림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숫자는 취업률하고 숫자가 똑같으니까 굳이 숫자까지는 없어도 되겠다. 숫자 없이 이 그림만 나오게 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다시 홍보대상 블록 씌우고요. 조건부 서식 클릭한 다음에 아이콘 집합 클릭하고 맨 아래 기타 규칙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클릭하시고요. 아이콘 스타일을 여기를 신호등 내가 원하는 그림을 해주고요. 그 옆에 아이콘만 표시 이렇게 꼭 해주셔야 돼요. 아이콘만 표시 이렇게 해주시면은요. 제일 좋은 부분이 초록색이고 그 다음이 노란색이고 그 다음에 빨간색이네요. 확인 클릭하면 좋은 부분들은 이렇게 초록색, 노란색, 그 다음에 좀 안 좋은 곳, 안 좋은 취업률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림으로 나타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의 조건부 서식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 이거 조건부 서식 규칙을 다시 적용하려고 그래요. 이거 없애고 싶은데요, 이 색깔을. 이럴 때요, 블럭 씌우고 나서 이 채우기 색을 없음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아무리 채우기 색을 없애도요, 색깔이 그대로 있어요. 이거 왜 색깔이 그대로 있어요? 채우기 색 없앴는데? 아, 그거 채우기 색으로 한 게 아니라 혹시 조건부 서식 아닌가요? 그래서 조건부 서식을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일부분만 없애실 때는요, 이렇게 블록을 씌우고 조건부 서식, 규칙 지우기, 선택한 셀의 규칙 지우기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전체, 이 시트 전체의 규칙을 다 지우고 싶다 이럴 때는 조건부 서식 클릭, 규칙 지우기 클릭, 시트 전체의 규칙 지우기 클릭하셔서 전체 시트에 있는 모든 조건부 서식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른 조건부 서식을 해볼게요. 아까는 여기 취업률만 블럭 씌워서 요 전체 취업률에 보다 큰 것만 노란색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알고요. 이 해당되는 그 줄을 전체를 다 이렇게 노랗게 해주면 안 돼요? 이게 줄을 하나만 보니까는 안 좋던데. 그쵸? 그럼 이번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 조건에 만족하는 그 줄을 전체를 다 노랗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전체를 다 블럭 씌우셔야 돼요. 문과부터 전체 다 모든 데이터 다 블럭 씌우겠습니다. 데이터의 양이 많을 때는 클릭하고 Shift 클릭 이렇게 블럭 씌우시면 돼요. 블럭 씌우고 조건부 서식 클릭한 다음에 새 규칙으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조심하세요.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입니다. 조건부 서식 클릭, 새 규칙 클릭 하시고요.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때 결정, 예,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수식이 참인 값의 서식 지정란에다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을 하시고 는 먼저 넣습니다. 수식이기 때문에 F의 5셀을 클릭을 하는데 F의 5셀 취업률과 F의 6, F의 7, F의 8을 찾아다니면서 총 취업률과 비교를 할 거기 때문에 F열은 고정시켜주고 행은 풀어줍니다. 그래서 F4를 한 번, 두 번 해줘서 $F5로 먼저 만들어줍니다. F는 고정, 그 다음에 행은 고정시키지 않는 거죠. 그리고 나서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전체 총 취업률을 클릭해 줍니다. 그래서 수식이 이렇게 되죠. 는 $F5에 크거나 같다 $F $10이 됩니다. 이렇게 수식을 먼저 세워준 다음에 서식을 클릭을 합니다. 자, 오른쪽에 서식 클릭하시고요. 채우기에 노란색 확인, 확인. 이렇게 하시면은요, 그 해당되는 줄이 전체가 다 노란색으로 이렇게 서식이 적용되기 때문에 보다 쉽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